안녕하세요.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 김홍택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식사는 하셨어요? 식사 안 하셨으면 식사 먼저 하시고 방송 편안하고 부담 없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모처럼 고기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힘이 납니다. 아시는 분이 명륜 진사갈비를 사주셨습니다. 13,500원인가? 그렇더라고요. 실컷 먹었습니다. 네. 혹시 안 가보신 분들 한번 가보세요. 배부릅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님들께서 주신 댓글에 제가 답글을 이렇게 말로 달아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제가 여러분들이 주시는 댓글에 최선을 다해서 답글을 달아드리고 있는데요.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는 나중에 제가 내년쯤 되면 지금처럼 열심히 하다 보면 아무래도 제가 혼자 댓글을 달기에는 좀 벅찰 수 있으니까 이렇게 시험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주시는 댓글을 이렇게 말로써 답변을 해드리면 어떨까 하는 그런 테스트적인 성격도 있고요. 또 제가 라이브 방송은 아직까지 이렇게 하지를 못하는데요. 또 체질도 아닌 것 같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비슷하게 여러분들의 그 질문과 답변을 이렇게 하는 그런 소통의 시간을 또 갖는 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요, 또 여러분들이 주시는 또 이런 뭐 채찍의 말씀, 또 제가 또 잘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는 거는 또 제가 삭제 같은 거는 안 해요. 그렇지만 그 스팸성으로 자동으로 이렇게 쓰레기통인가요? 어디에 들어가는 <laughs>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스팸일 수 있는 댓글, 그 다음에 검토 대기 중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그 글을 보고 또 가끔 AI가 잘못 구분을 해 놓는 경우가 있어서 그건 또 이렇게 다시 끄집어 놓는데, 아무튼 어떤 것들이 또 그렇게 들어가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보시죠. 예, 글씨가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어요. 이렇게 제가 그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오면은 내가 응답하지 않은 댓글이라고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에 이제 답글을 달아드리는 거거든요. 제가 좀 전에 다른 답글들을 한번 읽어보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여기 검토 대기 중이라는 댓글 있잖아요. 그리고 스팸일 수 있는 댓글, 네, 이렇게 분류되는 거는 또 어떤 댓글인지 나중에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제가 오늘 올라온 여러분들의 글에 답을 달면서 오늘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가리님께서 떨어뜨려서 멍이 들었는데 화면의 색이 검은색이 바뀌질 않는다고 해결 방법이 없냐고 하셨는데요. 해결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는 액정을 교환하셔야 돼요. 스튜디오 잡디님께서 A7 쓰시나봐요. 저도 배에 깔고 자다가 떠져서 진짜 놀랐어요. 지금은 다 보라색이 됐다고 그러셨습니다. 아이고, 그러시군요. 졸지에 방탄소년단 그 팬이 되셨네요. 보라해 보라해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수현님인가요? 네, 폰이 맛이 갔다고 켜져도 이상한 불빛만 들어오고 전원도 못 끄고 핸드폰 못 들어간대요. 어떡하냐고. 수리비가 많이 나올 텐데 걱정하시네요. 글쎄, 이 강제 재부팅 한번 해보시고요. 수리비가 많이 나오면 저렴한 중고폰으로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요 칼님께서 S20 공짜에 월요금 8만원이면 어떤가요? 어우, 굉장히 신선한 질문입니다. 신용이 안 돼서 저는 할부가 안 되고 현금 환납밖에 안 되는데요 라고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마 과대 광고인 것 같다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밍루누님께서 소리가 이상한데요, 이것도 고쳐주시는 법을 좀 알려주세요. 근데 제가 이 서비스 센터 기사는 아니거든요. 저도 여러분들하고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아는 게 별로 없어요. 글만 봐서는 저도 모르겠고요. 껐다 켰다 해보고 동일 증상이 계속 반복되면 서비스센터 방문해 보셔야 됩니다. 밍루누님 아셨죠? 화희정님께서 노트10 할부가 얼마냐고 하시는데, 노트10 같은 경우는 아직 그렇게 싸지가 않습니다. LG만 공시지원금이 조금 올랐어요. 김연화님께서 갤럭시 노트 5인데 초기화하면 어떻게 되나요? 초기화라는 것은 휴대폰을 맨 처음 샀을 때처럼 그렇게 다 지워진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배불님께서요, 와 진짜 감사합니다. 배터리가 99%에서 30%로, 저장 공간이 99%에서 30%로 줄었다고. 네, 저도 도움되셨다니 다행이네요. 이수민님께서 제가 그 아줌마 부업 영상 올린 곳에다가 저도 하고 싶다고 그러는데, 그 부업 영상이 이게 볼펜 끼는 영상이었거든요. 근데 다른 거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페이가 너무 짜더라고요. 네, 그래서요. 예, 이순민님 다른 거 알아보십시오. 비추입니다. 민준티비님께서 제 동생 핸드폰이 2대, 이건 어떻게 하나요? 이제 초기화하는 그 방법 알려드린 영상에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근데 요즘에 그 공장 초기화하고 그 설정에 들어가서 일반 초기화하는 거하고 차이가 없어졌습니다. 어차피 그 구글 정책 강화로 인해서 그냥 초기화를 하면 다시 그 구글 계정에 로그인을 안 하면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칼님께서 또 남겨주셨네. S20 핸드폰 공짜에 월 8만원 요금제면 괜찮은 건가요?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신용이 안 좋다고 현금 개통만 가능한데요 라고 말씀하시면서 한번 상담해 보시라고 제가 꼭 전하고 싶습니다. 김시온님께서 초기화 했는데 폰이 계속 안 켜지는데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셨습니다. 이 배터리라든지 아니면 충전 문제, 아니면 이도저도 아니면 메인보드 문제인 것 같습니다. 한번 서비스센터 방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포레버님께서 정말 죄송하지만 멍이 점점 퍼져서 악화되네요. 저는 떨어뜨린 적이 없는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래 사용하다 보면 이게 피로가 누적돼서 그렇고, 우리 사람도 연식이 차다 보면 계속 아픈 곳이 생기잖아요. 폰 교체를 이제 좀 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서서히 준비를 좀 하세요. 안녕님께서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폰이라서 약 4년 된 폰이거든요. 5분 정도 되면 20% 정도 다는데 오래돼서 그런 건가요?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요. 그게 가장 큰 원인인 것 같고요. 배터리 교체하러 가셔가지고 점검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배터리 교체하는 데는 몇만 원 안 듭니다. 동그라미님께서 제가 갑자기 휴대폰이 안 켜져요 라는 영상에 너무 큰 도움 됐다고, 아침까지 멀쩡하던 폰이 갑자기 화면이 안 켜져서 난감했는데 알려주신 대로 따라했더니 마법 부린 것처럼 신기하게 됐다고, 덩달아 기분도 좋아지고 오늘 하루 일이 술술 풀릴 듯 한다고, 좋아요 구독하기 꾹 누르고 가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아주 이 댓글 보니까 힘이 납니다. 박연희님께서 진짜 감사합니다. 폰이 갑자기 이상해져서 재부팅했는데 원래대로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그 다음 변재성님께서 좋은 글 남겨주셨어요. SK 브로드밴드처럼 망 작업 공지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KT가 공기업 시절에 ADSL 당시 악천후가 발생한 경우에 통신 문제가 발생한다고 가입자 명의의 휴대폰으로 문자가 발송되었는데 5G고 10기가 인터넷에 시작된 만큼 품질 업데이트, 공지사항 또는 고장 발생 시에 작업 시간도 기재해 주셨으면 기업 자체 브랜드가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좋은 글 남겨주셨습니다. 변재선님 감사합니다. 이거를 KT 높으신 분들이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그 다음에 저희 우리 폰아저씨에 많이 댓글을 달아주고 계시는 요 강수료님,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니까 요 보라색 하트하고 요런 자물쇠 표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토스 탈퇴했다라는 제 영상에 토스 해킹이 무섭다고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다행히 토스가 지금 피해자가 많지가 않아 가지고 보안에 좀 더 신경을 썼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뭐 이렇게 작은 사고가 났을 때 더 이렇게 대처를 잘한다면 더 큰 기업으로 발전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최영미님께서 폰에 뽀뽀까지 하시다니 이 정도도 이 정보도 재미나게 봤습니다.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제가 그 A31이 너무 잘 나가가지고 그거 폰에다가 뽀뽀한 한 영상을 보시고 하신 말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우님께서, 아니 제가 지금 저 폰을 쓰는데 이 J6를 쓰신다는 얘기입니다. J6 레알 쓰다가 바람 걸릴 것 같아요. 제 폰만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전화 오면 벨만 울리고 화면은 최소 10초 있다가 뜨고 터치는 잘 안되고 타자도 잘 안 쳐지고 속도도 느리던데 저만 그런 건가요? 그리고 카메라 들어갈 때도 10초는 있어야 켜진다고, 아우 정말 미치겠다고 와우님께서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J6가 좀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J6 같은 그런 저가 보급형 폰도 잘 쓰시는 분들, 불편 없이 잘 쓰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무래도 이게 램이 좀 용량이 작다 보니까 또 사용 빈도가 많으신 분들은 이런 불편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와우님, 어느 정도 쓰시다가 뭐 부모님께 좀 바꿔달라고 하십시오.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네, 그렇습니다. 김영길님께서 구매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는 대전에 있습니다. 그냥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용비서님께서 그 아이폰인데 충전하다가 안 돼서 꺼졌는데 어떻게 충전을 해도 안 되네요. 그래서 아이폰은 일단 강제 재부팅 방법이 안드로이드랑 조금 다릅니다. 음량상, 음량하를 빠르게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전원 버튼은 오랫동안 꾹 누르시고 그러면 애플 버튼이 나옵니다. 소프트웨어 불량이면 그렇게 나오고요. 하드웨어 불량이면 애플 공식 서비스 센터 아니면은 그 사설 수리업체에 방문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용규서님, 네, 잘 해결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강수련님께서 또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요거는 그냥 일반 제가 음악을 올린 영상에 힘들어서 잠깐 쉬었다 가신다고 오카리나를 배우는 중이라서 관심이 간다고 하셨어요. 네, 저도 오카리나 배우는 걸 안 좋아하고 듣는 것만 좋아합니다. 강수련님 항상 감사드려요. 그 다음에 제이디님께서 갤럭시 홈화면 이어보기는 없나요? 너무 불편하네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없는 것 같아요. 고객센터에 한번 더 물어보시고요. 없으면 건의를 해보십시오. 건의를 또 많이 하면 삼성에서 반영을 해주기도 하더라고요. 키즈킹님께서 항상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 저는 다른 것은 이상이 없는데 늘상 찜찜한 것이 있어요. 폰 반환 조건으로 사는 것인데 혹 내 폰이 그런 건 아닌지 의심이 들어요. 네, 기우겠지요? 하하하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기우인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114로 확인해 보시고 만약에 가입이 되어 있다면 부가요금, 부가 서비스거든요. 그래서 얼마 나가는지, 그 뭐 높은 요금제일 경우 같은 경우는 뭐 100% 할인을 받는 경우도 있고 50% 할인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에 필요 없으시면 2년 딱 지나고 핸드폰을 바꾸실 생각이 없으면, 기변하실 생각이 없으면 해지하시면 되겠습니다.
헌터님께서 A80 SD카드는 노삽입이라고 하셨는데요. 물론 사전에 SD가 들어가는가, 성능, 용량, 화면 크기, 무게 정도를 알아보고 사러 갔는데 뭐라 하든 저는 최신 트렌드하고는 안 맞나 봅니다. 디스플레이의 카메라 부분이 엄청 거슬려서 S10이나 노트 10을 살 수도 있었지만 좀 많이 이상한 강박증 이렇게 쓰셨는데요. 최신 폰을 고집하는 게 꼭 좋은 점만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각자 개성과 취향에 맞게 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제가 이제 오늘 여러분들이 주신 댓글에 답글을 달았고요. 여기 그 전에 댓글을 제가 미처 못 달은 거는 조금씩 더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네, 폰아저씨 항상 이렇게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만약에 제가 댓글은 좀 늦게 답글을 달 수도 있잖아요. 정말 급한 거 있으면 저 편하게 생각하시고 제 정보란에 전화번호 있으니까요. 전화 주시면 제가 낮에 상담이 없는 시간에 전화가 오면은 잘 받겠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거 그렇게 물어보셔도 돼요. 뭐 구매하고 상관없이 그렇게 물어보시면 저도 공부를 하고 여러분들도 함께 공부를 하는 거니까요. 삼성 서비스센터라든지 LG 서비스센터, LG 그 다음에 뭐 애플 고객지원센터 전화하기 좀 그렇다, 상담원 연결하기 힘들다, AI하고 통화하는 거 너무 그렇다 그러면 저한테 이렇게 전화 주셔도 되겠습니다. 항상 부족한 영상임에도 여러분들 힘을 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더 노력하는 폰아저씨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